지금 시간에는 이제 범종을 치는 것을 저희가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치는 범종하고 저녁에 치는 범종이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침 새송, 저녁 새송 이렇게 하는데, 우선 이 종을 칠 때는 특히 이제 겨울 같은 때는 종을 먼저 세게 치면 잘못하면 종이 깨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아침에, 특히 아침에 이제 종을 겨울에 칠 때는 먼저 여기 이 종, 발에 해당한다고 그러는데 종틀 발에 해당 거기를 이렇게 세 번 정도 치고 따, 따, 따 이렇게 세 번 정도 치시고, 그 다음에 종을 칠 때는 여기 이제 당좌라고 하는데 여기를 치는 것이 종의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종 망치는 여기도 잘 지금 이쪽 모서리로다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리 찍듯이 이렇게 45도 이렇게 내리 찍듯이 이렇게 쳐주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옥 중생들을 제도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도 말씀하시는데, 여하간 치는 것을 위에서 45도 각도에서 내려 쳐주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그 저녁 종송에 사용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종상 번내다 지장 본이생 이지역 출삼예 은성불 도중생 하지역 진언 옴가라지야 사바 옴가라지야 사바 옴 가라지야 사바.
자, 오늘은 목탁에서 사용되는 것을 한번 기본적인 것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풍송조 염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귀의례 해가지고 의식에서 쓰이는 거, 그 다음에 기도 정근할 때 쓰이는 목탁, 그 다음에 예불할 때 또 사용되는 목탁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 이 삼귀의례부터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하는데 앉아서 한번 하는 걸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서서 하는 것을 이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불 양족전 귀법여비옥전 귀승 충종전. 자, 요게 이제 삼귀의례 할 때 쓰이는 목탁이고요. 자, 풍송조 한번 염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무업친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지신이남 자, 요렇게 하는 것이 이제 풍송조 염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도 정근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관음정근 하시든 아니면 서열의 정근 하시든 약사열 하시든, 그렇게 이제 정근할 때 치는 목탁은 이제 요걸 이제 구음으로 낼 것 같으면 딸그락 딱 딸그락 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딸그락 딱 딸그락 딱 딸그락 딱 딸그락 딱. 나무 부문 시연원려 공심 태자대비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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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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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렵장리는 엄마로 늦게 서봐 엄마로 늦게 서봐 엄마로 늦게 서봐 구조신 동녀 광수지방 편시방 제국토 무철불연신과 일신기명증님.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기도 정근 목탁이 되겠고요. 예불 목탁 치는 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법사물 가운데, 특히 소사물 가운데 요령이 있는데, 요령은 이제 범종을 이제 대신해서 소사물에 들어가는데요. 이제 전형적인 우리나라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령이. 그래서 손잡이가 있고 종이 형태가 있고 안에 이제 추가 달려 있어서 이 추를 흔들어 가지고 소리를 내는 건데요. 뭐 티벳이나 뭐 다른 나라의 뭐 이렇게 형태는 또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죠. 그래서 요령을 잡으실 때는 그 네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위에 엄지손가락은 위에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장삼자락을 잡아서 오시고 그 요령을 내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 줄 것 같은데, 흔들어서.
그래서 큰 스님들은 요령을 갈아 놓아라 이렇게 하면 요령을 한번 흔들어 놓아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요령을 잡을 때 한번 이렇게 흔들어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놓으면 이제 요령을 이제 갈아 놓은 게 됩니다. 그래서 합장하시고 진언을 뭐 보요 소청 진언 나무 부보들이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무 부보들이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 아무 부보들이 가리다리 다타 야 야. 일반적인 의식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천수경을 같이 한번 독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업 진언수리 수리마수리 눈수리 사바수리 수리마수리 눈수리 사바수리 수리마수리 눈수리 사바오방래외 아니지 신인원 나무 삼만다 오따나의 옴누로 도로진미사바 나무 사만다 못하나 옴누로 도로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못하나 옴누로 도로진미사바 무상심심미묘 백천만금난조 악은문견득소니 원해열애 진실을 개법장리는 옴마라나 말아다 옴마라나 말아다 옴마라나 말아다. 천수천안관자재보살왕대원만무의 대비심 내다라니기 청계소위관음 대비조 원려홍심상호시엔천비장엄 모리 천안광면면관주 진실어중선미라 무의심내기미심 성령만조치구의 영삼일지제제업 천령중성동자오 백천삼내 두는소 수지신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처질러 원제의 주증보리 방편몬 아금칭송성이 선정심실은 만나무대비관세의 원하속질제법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주드지혜안 나무대비 관세암 원하속도일체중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주드 선방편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속성반야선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주대 월고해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속득개종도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주대 원적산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속개무이사 나무대비 관세의 원하주동법성시나야 향도산 도산자체철나야 향화탕 화탕자소이면 아야 향지요 지옥차고갈나야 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 향수락 심자조보야 양추생야드 대지해 나무완 세연보살마살나무대 스지보살마살나무 천수보살마살 남모여이륜 보살마살나무 대륜 보살마살나무 관자재 보살마살나무 정치보살마살 나무의 만놀보살마살나무 수월보살마살나무 군다리 보살마살나무 십일면 보살마살나무 제대보살마살 나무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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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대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야야나무 알야 바로 이제 세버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이가로니가야 옴설마바예 수다란나가라야 다사이미 남마가리 더보이맘말야 바로 이제 세바라 다바니라 간타남마리 나야마벌타 이사이미 살말타 사다남 슈바나예야 설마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당암다니야 타옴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래마무지 사다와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 달인날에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안마라 물첸예 hen노게 세바라 나미사이미 나세야라베 삼미삼미 나사야 무하자라 미사이미 나사야 호롱호로이 마라 호로하래 받는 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시 서로서로 못자 못자 못아야 못아야 매달이 아니라 간다 감마사 날사남바라리 나양마나 사바시타야 사바마시타야 사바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 바라이 목하신가 목하야 사바이 받는 마하다야 사바와 자그라 욕다야 사바 상가 삼난네 모다라야 사바마라이 우터단나야 사바밤마사이간타니사 시체다 가린나 인나야 사바 마그라 철마이마 산내야 사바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야 바로기제 세보라야 사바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야 바로이제 세바라야 사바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야 바로이제 세바라야 사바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늑청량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영항강 도량청정무아래 삼보철령강찬이 아금지송묘진원 원사자비밀가오 아석수조 지양어 기운무세 담진치 중신괴지소생 일체야긍계참매 나무 참제엽장모승장불 보광왕화렴주불 일체양화자지류광불 백어의 항하사 결정불 신이독불금강연강소복 괴산불 보광월전미음존왕불 환희장만이 호조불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중앙불 제보당만이 승강불 살생중재금일 참매 투도중재금일 참매 사행중재금일 참매 방어중재금일 참매 기어중재금일 참매 양설중재금일 참회 악구중재금일 참매 탐해 중재금일 참회 진해 중재금일 참회 치암중재금일 참매 백급 적집제일염 논탕지 여와분고처 멸친무유여 재무이냐 성중심리 심양멸시 지영망 지망심멸양구공 시지명무진 참모의 참해진어의 놈 살바못자무지 사대야 사바의 옴 살바못자모니 사대야 사바의 옴 살바못자모니 사대야 사바 준재공덕 취적정심상송 일체지대난 무능침실인 천상금인강 수봉여불들 우차여희조 증인구등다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복계진의 놈나의 몸나 옴나의 오신진의 놈 지리몸 지리몸 지리 관세연보살 분심이며 육자대 명왕년 옴마니 반매옴 옴마니 반매옴 옴마니 반매옴 춘재진언 나무사다남 삼야삼모다이우치남 다니야다 옴 자래주래 준재 사바 우리 몸 자래주래 준재 사바 부리 몸 자래주래 준재 사바 부리 마금지송 내준재 즉발원이 왕대원하 정예 수권명원하 공도의 성취원하 승모 변장어 원공중생 성물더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영리 삼막도 원하 속단 탐진치 원하 상문 불법세 원하 근속의증예 원하 항수지불하 원하 불태불이시 원하 이결정생안양 원하 속견합니다.
원화분신 면진찰 원화의 왕도 재중생발 사홍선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서원난 법문무량서원아 불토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난 자성법문서원아 자성물도서원성 원이 바른예 김영래 삼보나무상주 시방불나무상주 시방법나무상주 시방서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 나무상주 시방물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스.